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밤의 뽀롱입니다. 오늘은 엄청나게 신 걸 한번 먹어볼 거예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그 전에 딴 데로 이동 좀 하죠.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어요. 바람 소리가 엄청나게 들리시는가요? 머리를 양갈래로 묶었다. 이게 문구점에서 파는 거예요. 500원에. 단 500원에 팝니다. 500원에 팔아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신기해가지고. 80칼로리에 몇 개 들었는지 알아야 되는데. 통기한이 잘 안 들어있고 콜라 향이네요. 콜라 향짜리를 겁나 춥네요. 여기 털을 잡겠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오! 아이셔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얼마나 시길, 엄청 작아요. 손가락 한마디만 해요. 진짜 생각한 것보다 겁나 작아요. 아이셔고 이게 두 개야 아이셔 하나일 것 같은? 안에는 총, 오, 500원인데 좀 들어있네. 안에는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 먹고 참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, 가자. 겁나 셔. 아직 참고 있어요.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시네요.
아이셔의 한 10배? 그 정도일 거예요. 아, 근데 이 씹다 보면 단맛이 오네요. 이게 처음에 묻어있던 그 가루 때문에 잠깐 신 거고 그 다음부터는 달달한 그냥 콜라 사탕이에요. 맛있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빠롱.